앰비셔스맨 in the crew. 안녕하세요, 앰비셔스의 노태현입니다. 네, 지금 현재 유튜브 채널에 또 새로운 미션 영상이 떠서 요 미션 영상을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월드 오브 스우파가 한 5화, 6화 정도까지 방영을 한 상태인데요. 여러분들도 또 이렇게 스우파 월드를 굉장히 재밌게 시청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스맨파에 참여를 해봤던 사람으로서 굉장히 정신적으로나 체력적으로나 굉장히 힘든 프로그램인데, 그럼에도 이제 무대를 봐주시는 분들의 또 응원과 격려, 그리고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조회수와 좋아요, 그리고 투표가 있었기 때문에 매회 또 끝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좋은 무대를 만들어주시는 댄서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스포티파이 앱에서 <laughs> 2차 투표가 열릴 예정이고, 이 투표가 굉장히 중요한 투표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소중한 한 표 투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스포티파이 앱 같은 경우에는 비엠비셔스에서 제가 여러분들의 투표를 받기 위해서 보여드렸던 이 무대,
One time for them praying on my downfall. Two times for the homies in the chow hall.
실제로 저희 앰비셔스 멤버들끼리 모여서 음악을 고르는데 이 스포티파이 앱으로 digging을 한 후에 노래를 선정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그간 보여드렸던 무대들을 만들곤 했는데요. 그만큼 또 직접 춤을 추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유용한 앱이고, 아마 많은 또 음악을 좋아하시는 많은 분들에게도 굉장히 유용한 어플이 아닐까. 또 월드 오브 스우파를 보시다가 이 노래 너무 좋은데? 이 노래 내 플레이리스트에 넣고 싶은데? 이런 비슷한 음악들이 없나? 이렇게 생각이 드실 때 여러분들도 한번 스포티파이 믹스 기능을 꼭 사용해 보시길 바라면서, 스우파 새로운 미션 영상을 리뷰하기에 앞서 오늘 사실 제가 혼자 리뷰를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굉장히 이질감이 있는 게스트가 한 분이 오십니다. 근데 이분이 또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또 한번 모셔봤습니다. 오늘 댄스 필름 미션 영상 리뷰를 함께 해주실 켄타 씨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뺨뺨뺨뺨뺨뺨.
네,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켄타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갑자기 뜬금없이 이렇게 원래 진짜 혼자 하려고 했는데 <laughs> 갑자기 형 그럼 저도 할까요?
맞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근데 제가 더 부탁을 했죠.
아니죠. 제가 부탁을 드린 거죠.
아, 하고 싶다. <laughs>
그냥 리액션 담당을 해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리액션 진짜 잘해요.
댄스 필름 미션이라는 미션인데 사실 제가 스맨파에 나갔을 때 없었던 미션이에요.
음.
이게 무슨 미션인지 모르겠어요.
어,
뭐랄까 하이라이트 부분이지 않을까 싶은 예상이 들고, 그 부분을 어떤 팀이 할 거냐 약간 이런 미션인 것 같기도 하고, 어떤 미션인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음, 음, 음. 아, 어,
또 엠넷 서바이벌을 경험해본 사람으로서 예측을 못하게 하잖아요, 항상.
그쵸, 저도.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래서 무슨 미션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나와 있는 건, 밝혀져 있는 건 우먼이라는 단어를 주제로 무대를 꾸미셨다고 합니다.
음, 음, 음. 음원.
모든 팀이 똑같은 음원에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 표현을 하신 건데 저희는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오, 음원. 음. 네.
처음 나와 있는 분들은 AG 스쿼드 분들의 무대이고요.
에이지 스쿼드.
과연 어떻게 꾸미셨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됩니다. 오.
오, 의자에서.
음. 오.
아하.
오, 표정이.
이야.
오.
우와. 헤이. 헤이.
와우. 오.
노래가 되게 어렵다.
좋다. 음.
아, 이렇게.
음. 진짜 짧네요?
아. 그러니까 뭔지 모르는 상태로서 봐서.
오.
아, 근데 이런 느낌이구나. 이제 정말 하이라이트 짧은 구간을 누가 차지할 거냐의 싸움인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궁금한 게 지금 저 모자를 벗었을 때 헤어밴드가 있었단 말이죠.
그니까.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어떤 그 변화가 있을지, 이걸 분명히 방송에서는 풀 영상으로 보여줄 테니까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 사실 궁금하거든요.
아.
보고 저는 지금 궁금함만 더 생기는 중인 것 같습니다.
그니까. 이 처음이라서 사실 그게 비교할 그게 아직 없어가지고.
이거 뭐지? 이게 뭐지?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 이효리 선배님이 옛날에 그 애니콜 광고 아세요? 애니콜이라는 그 휴대폰 광고가 있었어요. 그 이효리님과 박봄님과 신화 에릭 선배님이 나오셔서 굉장히 센세이션했던 그 거의 뮤직비디오 같이 찍은 그런 광고가 있는데, 약간 헤어밴드하고 약간 이런 의상이랑 이런 전체적인 느낌이 그 느낌이 살짝 난다?
오. 네네. 오. 음. 음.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다음은 범접님들의 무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지 이게 대체?
<laughs> 오.
무슨 미션인지 감이 안 잡히네. 자, 범접님들의 무대입니다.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주셨을지. 이정님이 가운데서 헤이.
오. 오. 오.
약간 걸스 힙합 느낌으로 많이 가셨네요.
음, 음. 음.
가발 쓰셨구나.
오, 가발 쓰셨는데?
뭐, 아, 나 누군가 했네 지금.
<laughs>
헤이. 마지막에 뭐 한 거지?
뭘 던졌는데?
마지막 뭐가 떨어졌었나 보다. 아, 그런, 아니네? 일부러 한 거구나.
다 그 바닥을.
일부러 바닥에다가 수건을 던진 다음에 던진 건데. 아, 뭐지 이게? 아, 뭐지 이게? 아, 이게 리액션 영상인데 자꾸 너무 짧으니까 이게 대체 뭐지?
그러니까 어.
너무 궁금한데.
근데 약간 궁금증이 많이 약간 좀 생기는 마지막 그 포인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예.
이제 주제가 우먼을 표현을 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이제 리더가 허니제이 누님이시고 그래서 약간 걸스힙합 느낌으로 좀 갔나 싶기도 하고.
음, 음. 음, 음, 음,
근데 제가 여기서 의심이 되는 건 아이키 누님이 가발을 쓰셨단 말이죠.
음, 음.
근데 굳이 구태여 가발을 쓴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니까 이게 다 장머리잖아요. 생머리 그리고.
그쵸. 일부러 그렇게 맞춘 것 같은데, 아, 뭐지?
그러니까 어.
우먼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서 가발을 썼다라는 그런 1차원적인 건 아닌 것 같고 뭔가 반전이 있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좀 뭔가 이렇게 노래 자체도 좀 드랍이 되면서 좀 바뀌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음, 음,
예전에 제가 한창 댄서 생활을 할 때에 그때 이제 두 분이 같이 무대를 하는, 한 팀으로 무대를 하는 걸 굉장히 많이 봤던 세대인데 좀 그때 허니제이님과 리에이님의 색깔이 조금 많이 묻어나오는 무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음, 음.
역시나 아직 모르겠어요.
아직은 모르겠어, 저도.
아직 이게 도대체 무슨 미션인가 싶은데 일단은 어떠셨나요, 범접?
음. 아, 그러니까 약간 저도 약간 가발을 쓰시고 그거 했던 게 좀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 외지가 계속 왜가 약간 좀 커요.
그러니까 왜 가발을 썼지? 네.
예.
왜냐면 워낙 또 이런 아이디어가 출중하신 분들이라 단지 여성성을 표현하기 위해서 긴 머리를 쓰진 않았을 것 같다라는 의심이 든달까?
맞아, 맞아, 맞아. 일, 예를 들어 여기서는 안무가 이렇게 1분 반도 안 됐었던 그 정도잖아요.
그쵸, 그쵸. 30초?
30초? 근데 이게 예를 들어 뭐 머리를 쓰면서 이렇게 약간 좀 뭐 다른 뭔가 안무가 중간에 들어갈지 뭐 이런 게 조금 있을지 않나.
다른 게 있나? 다른. 그쵸, 그쵸. 그치. 그런 게 있어야 가발을 굳이 썼을 테니까.
어. 그쵸, 그쵸. 어, 그쵸.
좋습니다.
음,
일단 더욱더 궁금해지는 <laughs> 도대체 이게 뭔가 하는 느낌이 드는데, 일단 다음 미국 팀이 생각하는 우먼, 미국 팀이 표현하는 우먼은 과연 어떤 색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음, 네.
5, 4, 3,
호.
허허.
2, go.
아우.
Hey, 역시.
<laughs>
아, 잘한다. Hey.
와, 메이크업도 약간 이.
Hey.
오. <laughs>
오. Hey.
음. 음.
아.
네?
제가 지금 모티브 무대를 보면서 마지막에 생각이 든 건 지금 마지막 부분에 보면 약간 drop될 것 같아.
네. 네.
지금.
음.
지금 쿵쿵 하면서 이 다음 장면이 있는 것 같아.
쿵, 어.
둥둥 하면서 뒤에 뭐가 있어. 근데 거기가 잘린 거야 지금.
아. 아.
이렇게 음악이 변환되기 바로 직전의 그림인 것 같아요.
음.
이러면서 쿵쿵 다다다다 약간 이런 식으로 빌드업이 쫙 되는 직전인 것 같거든요 지금 여기가.
그러네. 어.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지금 세 번째 보고 있잖아요.
네.
앞에 두 팀보다 예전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이 둔둔까지가 생각보다 표정을 약간 덜 쓰는 느낌이었어요.
네. 네네네네. 네네. 쓴다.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갑자기 여기서 등등 이런 식으로 들어가니까 저도 약간 처음에 모던한 느낌으로 가는 건가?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메이크업도 약간 이런 식으로 진하게 이렇게 검은색으로 하고 약간 수츠?
예. 그렇지. 맞아 맞아. 그쵸.
양복 이런 것도 조금 궁금하기도 하고 약간 그래서 약간 좀 놀랐어요.
그치. 정답은 아닐 수 있어요.
음.
이게 또 방송 나오면 아니었구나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그냥 굳이 예측을 해보자면 앞에 두 팀을 보면서 느꼈던 감정을 모티브 지금도 똑같이 느끼는데 지금 모티브 분들이 마지막에 힌트를 좀 준 느낌이에요.
<laughs> 음. 음. 아.
제가 봤을 때 이 다음 장면에 분명히 어떤 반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첫 번째가?
첫 번째도 모자 벗었잖아.
그러니까 모자 벗었는데 다시 이렇게 썼거든요. 그걸로 끝났어요.
그치?
그러니까 아마 원래는 뭔가 벗고 뭔가를
벗고 뭘 했을 거야. 리에이님도 뭔가 수건을 던진 다음에 거기서 이렇게 한 거 보니까 거기서 전환점이 있어.
그러니까 아 맞네.
그러면서 뭔가 머리가 바뀌던지 뭔가 본인들이 생각하는 진짜 여성을 주제로 한 게 그 다음에 나오는 무브들인 것 같아.
그러니까 진짜 어. 어.
다 무대가.
그러니까 다 포인트가 마지막 부분에 다 들어가 있어요, 세 팀.
그치? 근데 모티브가 딱 그 중간인 거야.
어, 아, 막 딱딱 이러면서 어.
drop 때는 처음부터 시작을 해서 빰빰 하면서 이제 뭐가 나와야 되는데 거기서 갑자기 급하게 이렇게 약간
음. 어. 음.
모티브 분들의 무대로 좀 힌트를 본 것 같다.
음, 음.
이 미션이 무슨 미션인지 좀 힌트를 본 게 아닐까?
음, 음.
뭐 물론 방송 나오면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냥 우리 둘만 쪽팔리고 말할 수도 있는데 한번 오케이, 그렇습니다.
그죠, 그죠. 아. 재밌다.
자, 이렇게 해서 모티브 분들의 무대까지 봤고요.
네.
자, 다음 팀은 오사카
오! Japan. 오사카.
분들의 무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3, 2, 1, go.
아, 쿄카님이 센터를 맡으셨군요.
오.
Hey.
에이.
Hey.
와.
쿵. Hey.
오.
아, 진짜 잘 춘다.
<laughs>
아, 이번에 아예 힙합으로 가셨구나.
그러니까 에너지가 약간.
와, 다른 분들도 다들 다른 장르를 잘하시니까.
뭐 진짜. 이제 포인트가 올까?
헤헤.
어?
아, 뭐지?
<laughs> 잠깐만.
아, 진짜 궁금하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마지막 부분은 투표 영상을 위해서 만들어진 부분인 것 같고 이 뒤에 뭔가 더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예.
근데 확실히 지금까지 본 다른 팀보다는 그 확실한 주인공이잖아요.
그쵸.
어떻게 보면 다른 팀들은 지금 다 같이 뭐 춤을 추거나, 근데 스토리가 분명히 이 팀이 많이 이 다음에 그 스토리가 또 이어지는 느낌이 많이 느껴졌어요.
그쵸, 그쵸.
아, 있겠구나, 뭔가가 있겠구나가 다시 한번 이 팀을 보면서도 좀 느꼈어요.
아, 이 뒤에 뭔가 더 나올
더 뭔가 이게 스토리가 더 뭔가 이어가는 느낌을 확실히 이 팀을 보면서 받았어요, 저는.
받은
그리고 이게 이 모자 쓰셨잖아요, 교카님이.
네. 네네네.
이거 야구의 오사카 팀의 그 모자거든요.
아! 아, 그래?
한신 타이거즈라고?
아, 그렇구나. 오사카 그 지역의 야구팀의 모자구나.
야구, 예.
아, 일부러 그걸 쓰신.
그러니까 일부러 뭔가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지 않나라는 저는 개인적인.
아, 어허, 그런 아이템까지. 쿄카님이 약간 여성 댄서를 표현하셨나? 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네, 음악을 즐기는 노래가 끊기고 이 헤드폰으로 음악들이 다 다시 들어가는, 쇼 이렇게 들어가는, 다시 벗었다 썼을 때 그 기족으로 딱 들어가는 느낌이 아닐까.
아. 오. 해석이. 오, 최고.
뭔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래도 이제 다른 팀들에 비해 뭔가 앞뒤로 완전한 변화를 주기보다 조금은 쭉 이어가는 중에 중간에 끊긴 것 같은 느낌이다.
어. 음. 어. 그런 느낌이 나요.
다른 팀들은 뭔가 이 끊기는 부분을 중심으로 앞전과 뒷전에 반전을 주기 위해 완전 색채를 다르게 쓸 것 같은 느낌이 들고.
<laughs> 음. 음. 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사카 팀까지 봤고요. 마지막 RH 도쿄 팀입니다. 아, 예. 어디서 오셨죠? Where are you from?
저는 I'm Tokyo in Japan.
예. 예, 예, 예. 여기 도쿄 사람이거든요.
I'm from yes.
예, 예.
오, 기대가 됩니다.
자, 이제 지역구 감정을 마음껏 실으셔도 돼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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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RH 도쿄 분들이 표현하신 우먼, 과연 어떤 그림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
오케이.
오.
아, 춤 진짜 잘 춘다.
오.
여기도 의자를.
약간 어허허허. 이 <laughs> 의자를
어이. 우와.
뭘 표현한 거지?
약간 저스트 절크 형들 느낌도 나는 것 같고.
아. <laughs> 어이.
헤이. 오. 헤이.
<laughs>
오.
아이. 원래는 거기에 지금 로고가 이렇게 붙여 있었잖아요.
네.
그게 다른 뭔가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치. 그러니까 이거 분명 드랍이야.
그 원래는 거기가 뭐 로고가 아니라 다른 뭔가가 있는 거예요.
이거 분명 뭐가 있어. 그렇지.
여기에.
여기 뭐가 있어. 이게 내가 봤을 때, 왜냐면 누가 봐도 전환점이잖아, 여기 지금.
어. 그러니까.
다 의자 차면서 어떤 틀을 깨부시는 거라니까 지금. 그러면서 여기로 뭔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여기가 이제 그치.
그러니까 뭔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치. 뭐가 있어.
무조건 이 포인트가.
그치.
안 그러면 그 앵글이 이렇게 안 가요.
그치.
<laughs> 그냥 풀 샷으로 끝내도 되는 거를.
저기 안 가. 그렇지.
그래서 지금 너무 기대가 돼요.
아, 그래요?
이 다음에 어떤 뭐가 있는지가 궁금해지네?
너무 궁금해. 예, 왜냐면 지금 이게 조금 말이 많더라고요.
뭐야? 아, 그래요?
예고도 없이 지금 올라왔어요.
아, 갑자기 이게 올라가니까.
원래 보통 방송 끝난 다음에 예고를 내어 보내주는데 그냥 끝난 거야.
아.
투표 종료도 없이. 그래서 뭐지? 왜 그러지 했는데 1시간 뒤 새벽 1시인가? 얘 갑자기 그냥 띡 올라온 거야. 엠넷 서바이벌을 경험한 사람한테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laughs>
엠넷 제작진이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이렇게 그냥 올렸을 거라고 생각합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모든 게 계획적인 뭔가가 있어요.
<laughs> 그치? 모든 게 진짜 치밀하고도 악랄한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이라니까요, 여러분.
<laughs> 뭔가가 있어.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냥 뭐 스케줄을 잘못 맞춰서 막 2시간 동안 막 그냥 투표 종료도 안 하고 끝내고 갑자기 올라올 리가 없어요, 여러분. 100% 엠넷의 무서움을 가장 잘하는 둘이 얘기를 하는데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건 경험자로서 말할 수 있어. <laughs> 어.
진짜 이거는 이대로 끝날 리가 절대 없고요.
맞아, 맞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조금 좀 생각하시는 것처럼 우먼을 표현하라고 해서 여성스러운 춤을 추고 끝낼 사람들이 아니에요.
네. 맞아.
이분들이.
아, 그쵸, 그쵸. 근데 일본 팀에 대한 약간 저는 일본에서 왔고 K-팝 그리고 J-팝을 둘 다 어렸을 때부터 듣고 온 사람이잖아요.
좋아요. 그쵸.
뭐 J-팝을 좋아하시는 분들 알겠지만 이해가 가실 거지만 뭔가 J-팝은 그 스토리 안에 자세하게 그 스토리를 약간 만들려고 하는 게 있어요. 일본 사람들은.
약간 세계관 같은 느낌인 건가?
그쵸? 그런 거를. 근데 그게 이렇게 다섯 팀 봤을 때 일본 팀이 특히 그 부분이 약간 보였어요, 저는.
아, 그러네. 보였다.
어떻게 보면 뭐 도쿄 팀은 어떻게 보면 그런 뭔가 의자에 약간 이런 그런 걸로 했고 오조겐 팀은 그런 뭔가 주인공이 확실히 한 명 있고 약간 그런 뭔가 헤드폰을 쓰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른 세 팀보다는 조금 더 많이 보였어요, 제가.
그치. 이야기를 만드는. 아, 그렇네.
그래서 그 부분이 확실히 그런 뭔가 그런 것도 있다. 그건 저는 느꼈어요.
아, 일본 사람을 모신, 야, 오늘 운명이네.
<laughs> 약간 확실히 저는 그걸 느꼈어요. 보면서.
아, 오늘 모시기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좀 들면서, 그러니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예, 그러면 밥을.
에? 네, 밥 사드렸잖아요.
<laughs>
방금 저희 밥 먹고 왔거든요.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5팀의 무대를 다 봤습니다.
음. 음.
아, 일단 오늘 과연 이게 어떤 미션일지 사실 처음 초반에 팀들 볼 때는 아직까지도 아리송했거든요.
너무 궁금하다. 응, 응, 응,
근데 5팀을 다 보고 심지어 이제 자국 팀들 2팀을 보고 했을 때의 얘기를 다 종합해 봤을 때 분명 이건 이 뒤에 반전이 있다.
응, 응. 나.
그런 생각이 드는 또 미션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지금 이 미션들을 뭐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 제가 했던 경험을 토대로 얘기를 하자면 지금 이 미션들이 아마 메가크루를 준비하면서 같이 준비한 미션일 거예요.
음. 아, 와, 그럼 진짜.
저희도 그때 메가크루 같이 준비하면서 비선배님이랑 함께하는 그 팔각정 미션도 같이 준비했기 때문에 아마 엄청 힘드셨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또 멋있는 무대를 보여주신 이 댄서분들에게 다시 한번 또 네, 박수를 보내면서 이분들이 이렇게까지 멋있는 무대를 또 할 수 있는 건 아무래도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의 투표와 또 조회수와 좋아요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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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진짜로. 음. 와, 맞아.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투표입니다, 여러분.
음.
제가 말씀드렸죠? 스포티파이 앱에서 <laughs> 스포티파이 앱에서 아, 죄송해요.
스포티파이, 갑자기, 아, 아니에요.
제가 지금 사리사욕 좀 채울게요.
<laughs>
스포티파이 앱에서 이 멋진 댄서분들을 응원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스포티파이에서 또 2차 투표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고생하시는 많은 댄서분들의 힘이 될 수 있게 투표 꼭 해주시고, 또 스우파를 보면서 아, 이 노래 너무 좋다, 아, 이런 장르의 음악들을 더 듣고 싶은데 더 좋은 노래가 없을까?
음, 음,
스포티파이 믹싱 기능을 통해서 또 나의 취향에 맞는 노래들을 자동적으로 list up 해주니까요.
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고, 켄타분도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음. 네, 스포티파이.
좋아하시는 장르, 음악 이런 게 있으면 본인 취향에 맞는 노래들을 자동으로 또 추천해주는 믹싱 기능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꼭 그 기능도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 어, 좋아요, 좋아요.
댄스 필름 미션 이렇게 또 켄타 씨와 함께 리뷰를 해봤고요.
음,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다시 한번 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네, 좀 재밌죠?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더 궁금증이 많이 생겨가지고 챙겨보고 또 스포티파이도 잘 쓰고.
네. 네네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기서 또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제가 앞에 인사를 Ambitious Men in the Crew로 해가지고 마지막 인사 좀 다르게 해보죠.
네. 네. 네.
둘, 셋, Just be joyful.
Just be joyful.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eah!
<laughs> 갑자기.
<laughs> 어, yes. 끝!